마법의 모자야, 내가 어느 기숙사로 가겠느냐? 엽!
슬리데린입니다.
아, 이 무능한 모자 같으니라고 널 하늘로 날려버려야겠어. <clears throat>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아, 이렇게 하면 날아야지. 왜 안 날아?
아, 루시, 날마다 그렇게 해봐야 모자는 하늘을 날지 못한다고.
어, 나 집중해야 되니까 방해하지 마. 호그와트 마법학교에서 언제 초대장이 올지 모른다고. 그때까지 위대한 마법사가 될 수 있게 연습해야 돼.
아휴, 언젠 탐정이 제일 좋다더니 이번엔 또 마법사야?
응! 아, 맞다. 따다다단! 이거 봐라. 마법의 빗자루지롱.
아, 이런 건 또 어디서 구해왔대? 루시, 그러지 말고 나랑 놀이터에 가서 놀자. 토깽이도 기다리고 있어.
안 돼! 나 비행 연습해야 돼. 위대한 마법사는 하늘을 멋지게 나는 법이거든.
루시, 나 간다. 간다고! 아, 진짜.
아, 아름답다. 응? 뭐야? 얘 어디 갔어? 에이, 몰라. 비행 연습이나 해야지.
토깽아, 나왔어. 어? 두다다. 근데 왜 혼자 와? 루시는? 아, 알잖아. 너 혼자서 하루 종일 마법사 놀이하는 중이야. 진짜? 셋이서 같이 놀고 싶어서 지금까지 기다린 건데 루시 너무해. 하루 종일 마법 주문만 외우고 우린 까맣게 잊은 걸까? 몰라. 너무너무 섭섭해. 어떻게 하면 다시 예전의 루시로 돌아올 수 있을까? 흠, 글쎄. 아, 이렇게 하는 게 어때? 촉촉촉촉, 속닥속닥, 속닥속닥. 아, <laughs> 좋아, 좋아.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아, 도대체 왜 안 되는 거야? 왜 하늘을 좀 날아보라고. 아, 머리 간지러워.
아, 루시, 이것 봐, 이것 봐, 큰일 났어. 왔어, 드디어 왔다고.
아, 뭔데, 뭔데? 아, 이게 뭐야? 이거 꿈에 그리던 그 호그와트 학교 입학 편지. 어떻게, 어떻게 얘들아? 나 손이 너무 떨려. 헤이! 루시에게 당신을 신비하고도 놀라운 호그와트 마법학교로 초대합니다. 하지만 그냥 올 순 없겠죠. 그래, 맨날 이런다니까. 훌륭한 마법사에겐 고난과 역경이 필요한 법이니까요. 그렇지, 그렇지. 최근 호그와트에서는 신비한 마법의 빼빼로 상자가 없어졌답니다. 세 가지의 힌트를 드릴 테니 상자를 찾아 호그와트로 오시기 바랍니다. 그럼 행운을 빌어요. 호그와트로부터.
오, 얘들아 이것 봐! 왔다니까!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근데 세 가지 힌트? 그렇다면 첫 번째 힌트는 짜잔! 당연히 여기 있겠지. 후잇! 짠! 빼빼로가 가득한 빼빼로 동산은 어디일까요? 그곳으로 가면 당신이 찾는 두 번째 힌트가 있을 거예요. 동산? 동산이라고?
동산이라면 엄청나게 많이 쌓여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알았다. 마트에 있는 과자 코너야.
과자 코너? 그렇게 간단하다고? 아이, 마트가 아니고 동산이라니까, 동산!
동산? 산? 아, 나 알 것 같다. 모모가 이번 빼빼로데이에 친구들한테 나눠줄 거라고 빼빼로를 자기 방에다 산더미처럼 쌓아놨다니까. 혹시 거기가 아닐까?
아! 좋았어, 거기다! 탐정의 촉이 왔어.
흠. 모모, 실례할게.
저기 다 빼빼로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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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가 이렇게 많아? 우와, 진짜 산더미네, 산더미. 모모 대단하다. 빼빼로 가게 해도 되겠어.
우와, 이 많은 빼빼로 중 하나는 내 거겠지?
그럴 때가 아니야. 빨리 힌트 찾아야 돼, 힌트. 나 호그와트 입학식에 늦는다고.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어, 모모 미안해. 이렇게 하면 되나? 와우! 힌트 발견! 음, 빼빼로를 만드는 주문을 외워보세요. 이상하다.
뭐가 이상한데?
마법책에 있는 모든 주문은 달달 외울 정도로 공부했다고. 근데 그 책 어디에도 이런 주문은 없었어. 열심히 공부한 나의 자존심에 상처를 냈는데 흠, 이런 주문이 있었는지 당장 확인해봐야겠어. 가자! 짜잔! 이게 내가 제일 아끼는 마법책이거든. 근데 빼빼로를 만드는 주문 같은 건 안 적혀 있었다니까.
한번 열어서 봐봐.
알았어. 분명 없었는데. 음, 따다단. 어? 힌트다! 아싸! 당신의 가장 소중한 시간이 있는 곳에 당신이 찾는 상자가 있습니다. 가장 소중한 시간이 있는 곳? 나한테 가장 소중한 시간은 마법 주문 외우는 시간인데.
루시, 지금 그 말이 사실이야? 난 루시랑 토깽이랑 놀이터에서 노는 시간이 제일 소중한데. 맞아, 나도 그런데 루시는 놀이터에서 노는 시간보다 주문 외우는 시간이 더 소중하다고.
아, 아, 그런 뜻이 아니고, 아, 미, 미안, 미안해. 생각해보니까 내가 말을 잘못했어. 나도 이런 마법 주문 외우는 시간보다 너희들이랑 놀이터에서 노는 시간이 더 소중했던 것 같아. 잠깐만. 놀이터? 놀이터? 어! 얘들아! 나 알겠어! 빨리 따라와! 빨리 빨리 빨리!
어, 루시! 어, 루시 기다려!
어디가?
<laughs> 계획대로 되고 있군.
아, 아, 숨차. 아, 힘들어.
아, 아, 루시, 그렇게 갑자기 뛰면 어떡해. 아, 나 너무 힘들어. 아,
아, 미안해, 미안해. 근데 꼭 마지막 힌트가 여기 있을 것만 같아서. 그리고 지금 찾았지? 자, 이 상자에 뭐가 들어있을까? 헉! 맛있는 빼빼로! 그리고 <laughs> 힌트.
어? 힌트? 뭔데, 뭔데? 그래, 빨리 읽어봐.
좋아, 읽어봐야겠지. 응? 루시에게. 루시 안녕? 나 토깽이야? 사실 마법학교 초대장은 나랑 두다가 만든 거야? 이게 뭐야? 늘 함께 놀던 루시가 요즘엔 마법에만 빠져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마법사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루시도 좋지만 우리를 가장 좋아해주던 예전의 루시가 그리워. 나와 두다의 마음을 좀 알아줘. 토깽이로부터. 뭐야? 너희가 쓴 편지였어?
아! 그래, 내가 보낸 거야.
그럼 이게 다? 아휴, 너희들 나한테 많이 서운했구나?
그래, 마법사가 되고 싶은 루시의 마음 충분히 이해해. 그 나이 땐 그럴 수 있어. 하지만 우리랑 놀 시간까지 마법 주문만 외우니까 그게 서운했던 거라고. 그래, 이젠 우리랑도 신나게 놀면서 마법 주문도 외우라고.
알았어, 알았어. 이제부턴 너희랑도 신나게 놀게. 그리고 나를 위해서 이런 이벤트를 준비해줘서 고마워. 진짜 호그와트에서 초대장이 온 줄 알고 설레고 재밌었어.
아, 그럼 이제 마법 학교에 가는 건 포기하는 거야?
그럴 리가. <laughs> 이건 너희가 만든 가짜 초대장이라며. 호그와트에서 진짜 입학 초대장이 올 때까지 더 열심히 연습해서 마법사가 돼야지.
아우, 못 말려, 못 말려. 또 한동안은 마법 얘기만 해대겠네. <laughs> 그래도 앞으론 우리랑도 더 많이 놀기로 했으니까 괜찮아.
자자, 집중, 집중! <clears throat> 두다와 토깽이를 하늘로 띄어라. 얍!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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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laughs> 우와, 재밌다.
<laughs> 다음엔 또 어떤 사건이 벌어질지 기대되는데?